우리 공간을 좀 더 넓게 확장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이어서
백 세 시대, 누구나 요양병원이 아닌 내가 살던 마을에서 평생을 함께 살아온 지인들과 편안한 여생을 보내는 행복한 노년의 삶을 꿈꿉니다. 서로가 서로를 도우며 주민들 스스로의 힘으로 만들어가는 함께 돌봄. 작은 농촌마을 송악에서는 마을 함께 돌봄의 그림을 다 함께 그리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주민이 주민을 돌볼 수 있는 이웃 돌봄, 그리고 나의 노후를 준비하는 하나의 과정이기도 하고, 먼 미래에 어, 나를 앞당겨서 만나는 신비로운 만남 같은, 그래서 이 조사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막 감동이고, 그리고 뭔가 내가 어떻게 기여할 바를 무엇일까라고 하는 찾는 과정이 이번 오 회차 교육과 이제 설문 진행 과정에서 드러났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정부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지역사회에서 구현이 되어지려면 주민들이 주인의식을 가지고 지역사회에 참여했을 때 이게 비로소 가능해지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이제 기초로 출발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 음. 거기서 표시는, 표현은 할 수는 없지만 오죽하면 그러실까 뭐 그러시는데 어떻게, 뭐 어떻게 해주고 싶은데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그러니까 어디 모여서 이렇게 어르신들이 모여서 대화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 그래서 그게 쉼터가 거기에 좀 필요하다.
어, 연세가 많으신 분 같은 경우는 확실히 찾아오는 사람이 없으니까 굉장히 외롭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팔십팔 세 그 어르신을 인터뷰를 하는데 배추김치가 먹고 싶은데 배추김치를 한 번도 채-, 오래 못 먹었대요. 갖다 드렸더니 너무 고마워하시고 이제 그랬던 게 되게 이렇게 그 얼굴이, 음, 그날 저녁에 잠이 드는데도 떠오르더라고요.
Nowhere to be, no dreams to chase tonight. We've got time to waste, let's waste it right. You and I, heads up in the clouds,
아무 때나 와서 말동무만 해줘도 좀 좋고 조- 고맙습니다. 감사하고.
nothing to see as the day turns into night.
아, 나이가 들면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이 외롭지 않게 하는 거. 이제 그거를 이제 어떻게 우리가 하면 좋을지 구조적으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 그런 마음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냥 이제 저는 내내 이 돌봄 조사를 하면서 나의 미래다. 나도 누군가로부터, 어, 그렇게 받지 않을까? 이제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
송악마을에서는 올 한 해 마을 돌봄과 관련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마을 통합돌봄 서비스 연계망 형성 사업으로 마을 통합돌봄 민관협의회와 송악마을 함께돌봄 네트워크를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마을 통합돌봄 커뮤니티 컨설팅을 비롯하여 마을 돌봄 욕구조사 및 자원조사, 마을 커뮤니티 케어 활동과 양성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마을 자원을 연계한 어르신 건강돌봄 활동과 찾아가는 건강 서비스, 독거노인 돌봄 서비스, 그리고 세대가 함께하는 마을 인생학교에서는 마을 건강문화교실과 마을 작업장 학교를 진행하였습니다.
해보니까 너무 성과가 좋고 또 조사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열정적으로 하셨어요. 그래서 추후에 아산시와 정책협의도 하고 또 이것을 우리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농촌의 문제예요. 그래서 어, 농촌을 관리하는 뭐 농식품부나 이런 데 정책 제안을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우리 지역의 어르신들이 조금이라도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가는 사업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계획입니다.